여기 올라가는구나, 한여건이. 어, 끝도 없어 보여.
아, 될 수 있을 거야. 아, 안 돼!
어,
우와.
어우, 끝이 없어 보여.
나도.
어, 한여건이 멋진데? 잘 걸어. 역시 태권도에서 특수훈련을 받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거기가 진짜 마지막 맞지? 계단 없는 곳으로 가야겠다. <laughs> 여긴 도덕산 정상 어딘가야, 여기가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응? 물론 길은 만들면 또 끝이 없지만. 어, 한여건 잘 걸어. 어, 마음에 들어. 어. 먼 훗날 특수부대 가려면 이 정도는 해줘야지. 잘하고 있어. 우리 특수부대원 한여건이 이제 내려가 보자고. 응? 이 산을 점령했으니 내려가 줘야지.
여기 좀 봐요.
어우, 계단이 끝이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 낮은 편이네.
어, 그치.
구름산보단 좀 더 낮은 것 같아.
네, 그렇.
음.
내가 이거 완전 땀 완전.
그러니까 말이야. 응?
아,
어, 힘들어요.
자, 열어가지고, 이거, 이거 먼저. 응.
이게 뭔데요?
응, 수박.
이게 수박이에요?
응, 응.
여기다가? 왜 어딨어?
자, 그것도 수박이야, 어?
포크. 포크 있어요?
포크는 안 갖고 왔는데?
손으로 먹으라고?
손으로 먹어야지, 안 갖고 왔으니까.
가져올 거 그러면은.
응, 갖고 오지 그랬어?
아니, 오빠가.
응.
아니, 뭐 숟가락도 왜 안 챙겼어? 안 났어?
숟가락 안 챙겼나?
왜 내가 아까 끄려 그랬는데 오빠가 또 안 줬네?
아유,
칼만 놓고.
어쩔 수가 없다. 정신이 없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먹으세요. 아이고, 꿀맛 섭취해야지, 꿀맛 섭취. 응.
정말 높다.
음.
너무 힘들어.
아니, 얼굴에 열이, 열이 가득해, 지금.
어, 산에서 먹으니까 꿀맛이네. 음,
은희도 살아날 거예요. 수박을 먹었으면.
음,
몰라.
<laughs> 은희도 살아나. 엄마는 알고 있어.
음, 아빠 한 개.
음.
은희 한 개.
생각이야.
나 내려가야 돼.
응. 아, 그러면 난 죽어도 못.
혼자 가는 것보다 낫잖아.
두 개씩만 더 먹어요.
하느님.
전 이거 한 개로 끝내버리겠어요.
왜?
거짓말일 것 같은데?
아, 땀이 주르륵 나.
응.
그 정도는 해야지. 그 정도는 해줘야지.
맞아. 그 정도 해줘야지, 이거.
특수부대면 이거보다 더 많이 하잖아.
그럼 특수부대면 아주, 어? 특수부대면 말이야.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지. 이거 뭐, 거의 매순간 하는 거지. 매순간 하는 운동이지. 군대 특수부대에서. 응?
그만 먹어.
맛있다.
아, 이거 딱 자기야. 야, 하느님도 그만 먹어야지.
안 먹을 거야.
예, 예.
한 개만 더.
뺏어 먹는데?
응. 어, 아, 나는 마지막으로 됐어.
알통 나왔어? 어, 다리 운동을 했는데 알통이 나왔구나. 응?
응.
열심히 거, 걷고서 다리 운동을 했는데 알통이 나왔어? 어? <laughs> 잘했어.
아예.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아, 가요.
은희 아빠 것도 물이.
그래, 구름산은 진짜 끝이 없었어. 구름산은 솔직히 힘들었어.
한 구름산은 한 저, 저, 저 정도에 한 몇 배 더 컸을걸?
아,
한, 한, 구름산은 한, 이 계단에 또 열 배 더 있을 만큼 컸을걸?
그래. 가보자. 가는 거야.
열심히 넘쳐나죠.
열심히, 열심히 가는 거야. 열심히. 바로 코앞이야, 코앞. 멀지도 않아. 코앞이야, 코앞. 뛰어가지 뭐, 아주. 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우린 이미 음식도 많이 챙겨왔는데 뭐가 필요해요, 그럼?
아유, 돌아서 갈까?
아니요?
에?
아, 네, 위로 끝까지 돌아서.
아이고, 숨차라. 마스크 쓰니까, <laughs> 마스크 쓰니까 더, 미, 더 숨이 차는 것 같아. <laughs> 그래도 건강해지리라. 최소 하루 만보 이상 걸어야지, 그지? 특수부대 한여건 어떻게 생각해?
아, 그래, 여기가 진짜 정상이네. 그지? 응. 여기가 도덕산 정상이래잖아. 와, 어, 써져 있잖아, 여기.
우리가 지금 정상인 거예요?
현위치 도덕산 정상.
정상.
그지?
왔어.
그래, 오려면 정상까지 와야지. 응? 그지? 제대로 한 거 맞네. 응?
맞아요. 또 언제 거기 아빠 여기가 몇백 미터예요? 네?
날씨가 좀 흐리긴 하네.
아빠 여기 몇백 미터 같아요? 백 미터? 아, 다른 백 미터야?
몰라.
백 미터라니.
모르겠어.
백 미터란 말도 안 되지. 뭐 오백 미터 말이 안 되지.
레온이 머리 봐봐. 난 머리 감은 거.
와, 잘했어. 까무러 잘했어.
이런 산에서 다행이야.
어, 이게.
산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